자, 여기는 에프엔이 이렇게 있는데 에프엔이라는 것은 요거는 마 i가 되고요. 요거는 아까 i가 된다고 얘기했지, 선생님이 지금, 그지? 그래서 실수화를 시켜도 되고, 까먹으면, 까먹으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근데 사실 헷갈리니까 사실 실수화를 해서 부호를 꼭 파악해 보는 게 좋아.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건 실수화를 했다고 치고 넘어가자는 거야. 괜찮죠? 여기까지? 그죠? 예. 자, 에프 일과 에프 이가 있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에프 일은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n에다 차례대로 대입해서 또박또박 확인하는 거예요. 별, 어, 그거 말고 없나요? 없어요. 영. 오케이. 다음 두 번째, 에프 이는요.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되니까 플러스 i 제곱 마 일 플러스 음 i의 제곱이니까 마 일 마 이. 괜찮죠? 다음 삼. 자, i를 세 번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i 세제곱 플러스 i 세제곱. 그지? 근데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빵. 에프 사 <clears throat> 마이너스 i의 네 제곱 플러스 i의 네 제곱. 괜찮지? 그러면 얘야 플러스 i 네 제곱 일 더하기 일은 이. 이렇게 되는군요. 괜찮죠, 여러분? 오케이? 예. 그러면 그 다음 거도 또 해보느냐. 자, 대부분 어떤 거냐면 i는 네 개가 주기성을 갖잖아. 알겠습니까? 그러면 그 다음 것도 자신 없으면 해봐야 되는데 네 개 정도에서 확인을 일단 이 주기성을 끊쳐도 돼. 알겠습니까? 뭔 얘기인지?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나오는 거냐? 영, 마, 이, 영, 이. 이게 반복되는 거지, 지금. 이해 가니? 오케이. 그러면 자, 이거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영, 마, 이, 그 다음에 다시 영, 요번에는 또 어떻게 플러스 이. 그 얘도 똑같이 네 개를 묶었더니 뭐가 돼버려? 영이 나오네 또. 그죠? 또 네 개씩 묶으니까 또 영 나오잖아. 그러면 백이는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사로 나누셔야죠. 사로 나누면 사, 이, 팔에다가 이십이가 나오나? 이렇게. 그 다음에 사, 오, 이십. 그러면 백이라는 값은 사 곱하기, 아니, 이십오 하면 될걸. 어, 또 이걸 또 직접 나누고 있었네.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이해 가십니까? 자, 그러면 위에 있는 주어진 준식은, 자, 얘를 왜 나눴느냐? 이제 주기, 이렇게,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것들의 합을 구하는 방법이야. 주어진 준식.
자, 여기서 왜 네 개로 나눴느냐? 네 개의 총합이 영이니까. 오케이? 그렇죠? 네 개의 총합이 영이니까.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총 몇 개? 네 개씩 묶어서 스물다섯 개. 그러니까 정확히 백 개가 어떻게 되는 거야? 다 영으로 다 떨어져서 없어지는 거야. 그죠? 그 남는 게 두 개 나오니까 남는 거 에프 백일 플러스 에프 백이만 남게 되는 거야. 그죠? 여기까지? 다음 백일은 그러면 백 개 딱 떨어지고 난 다음에 다시 어떻게 된 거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게, 이게 계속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이 반복되는 거지. 이해가? 그러면 네 개가 반복되니까 얘는 에프 일, 에프 이, 그죠? 하고 얘하고 얘는 똑같은 거고 얘하고 얘도 똑같은 거고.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얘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가지만 일, 이, 삼, 사 값하고 다시 또 일, 이, 삼, 사 값 똑같이 나오고 또 일, 이, 삼, 사 값 똑같이 나온다 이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감? 오케이? 예. 되니? 예. 그럼 에프 일은 얼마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까 영 구해놨잖아. 영. 에프 이는 얼마예요? 마 이 아까 구했어. 전체는 얼마일까요? 마 이. 이해하셨어요? 어떻게 하는지? 예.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생각해보니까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 생각되는데 너무 확확 넘어가는 거 아닐까? 선생님이?